자, 요즘에 제가 지금 30대 이제 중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 친구들이 대형차는 타고 싶어해요. 근데 연비도 좋아하고 싶어 하길래, 야, 두 마리의 이제 토끼를 다 잡을 순 있어. 그렇지만 금액을 줘야 돼. 정답은 하이브리드밖에 없어요. 뭐 전기차 중에 대형 차량들이 나오는 게 몇 없을 뿐더러 아직 전기 인프라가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대형 차량입니다. K8 차량. 이제 기아에서 준대형 세단으로 주력으로 들어가는 게 K7 단종된 거 아시죠? K8만 나옵니다. 근데 K8에서 연비도 좋고 싶어. 그럼 하이브리드밖에 답이 없어요. 근데 금액을 많이 줘야 됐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2,600만 원 극초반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릴 거고요. 금액 들어보셨으니까 아실 거지만 휘발유 금액입니다. 하이브리드 금액 정도가 아니에요. 휘발유 수준의 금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K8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이 차량 옵션들부터 조금 설명드리기에 앞서 앞에 보시면 비상등이 벌써 드르륵 드르륵 하는 sequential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 K8에 스타일 옵션까지 넣었으면 끝판왕이다. 일단 외관으로 봐도 멋있잖아요. 투톤 휠 들어가 있으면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넣은 차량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금액적으로 조금 부족하면은 못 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뭐 선루프 없는 그런 차량들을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있는 차량들도 좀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컴포트 옵션, 프리미엄 팩 옵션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 팩 옵션 들어갔기 때문에 sequential 라이트까지 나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좀 준비를 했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프리미엄 팩 있으니까 around view 있죠. 반자율 주행 가능하죠. 안쪽에 보시면 전자 계기판까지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하이브리드 차량이어서 연비가 한 16km, 17km 정도 나와줄 거예요. 자, 하이브리드 차량이면은 첫 번째로 연비 좋은 건 당연한 건데, 두 번째로 차량 구입하실 때 취등록세 40만 원 면제 할인 혜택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세 번째는 뭐죠? 공영주차장 50% 할인. 친환경 차잖아요. 50% 할인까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비싼 K8 하이브리드를 K8 일반 휘발유 모델 금액에 2,620만 원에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이 차량 2021년 10월 등록 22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약 10만 킬로, 한 10만 9천 킬로 정도 달린 녀석입니다. 금액이 엄청 싸갖고 14만, 15만 예상했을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10만 9천 킬로, 이제 막 10만 킬로 넘은 수준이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본네트와 휀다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LED 헤드라이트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면부 라이트 보시면은 sequential로 지금 드르륵 드르륵 나가고 있는 이쁜 LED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앞에만 있냐? 아니요. 뒤에도 가보시면은 스타일 옵션 그 sequential이 테일 램프에도 나올 겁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카메라 물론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레이더판까지 있어서 반자율 주행까지도 가능한 녀석입니다. 지금 세대들에서 가장 많이 선호하는 옵션 두 가지가 around view 반자율 주행이거든요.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한 가지 더 선호한다고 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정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는 가장 무난한 검정 바디를 갖고 있고요. 또 검정 바디면은 안에도 검정색 시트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시트도 안에 투톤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판 컨디션은 약간의 문콕 빼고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네요. 자, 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도 준수한 컨디션. 준수한 게 아니라 스크래치가 없다라고 봐야겠죠. 자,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스타일 옵션 K8 tail lamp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정말 예쁘죠? 보통 저희가 K8 추천드리는 모델들이 이 스타일 옵션은 늘 빠져 있었어요. 맞죠?
아니, 이거 좀 기본으로 넣어주면 안 되나?
그 말도 맞아요. 사실 이거 엄청 비싼 옵션은 아니거든요. 그 말도 맞지. 이거 정말 기본으로 넣어줘도 K8 잘 팔렸을 거예요. 신차 시장에서. 이쁘죠? 이렇게 봐도. 뒤에서 봐도 와, 이 옵션을 넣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을 갖고 있고요. 또 요즘 하이브리드 차량들은 웃긴 게요, 요 아래쪽으로 보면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오, 배터리 발전기 어딨어? 여러분들 요즘은 또 하이브리드가 앞쪽으로 또 옮겼대요, 배터리 발전기를. 그래갖고 휘발유 모델과 트렁크 하단에 있는 공간까지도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트렁크 매트도 전차주가 카마루 걸로 하나 씌워 놓은 거고요. 자, 운전석 쪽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일단 운전을 잘하셨다. 휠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외판 컨디션도 거의 스크래치 없이 완벽합니다. 제가 투톤 시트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런 색깔의 투톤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윈도우 커튼 포함, 열선 시트 포함, 그 다음에 시트 컨디션, 그 taupe gray라고 했었나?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2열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져 있죠. 뒤쪽으로 보시면 약간의 오염이 있어요. 이거는 뒤쪽에 있는 거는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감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워본다고 최대한 지워보긴 했는데 조금 더 지워보도록 할게요. 예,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운전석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요즘 가장 애증하고 있는 거, 애용하고 있는 거, 요 버튼입니다. 요 버튼이 뭔데? 허창현 팀장 모르죠?
아, 이거 그거잖아요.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네. 아, 무슨 시트였지? 에르고모션 시트.
네, 에르고모션 시트입니다. 지금 제 차에도 있어요. GV80에도 있는데 장거리 운전할 때 저 에르고모션 시트를 쓰면은 이제 뒤에서 꾹꾹이 안마를 해주는 거예요.
엉덩이부터 골반, 허리까지 다 안마를 해주거든요. 근데 제 와이프 될 사람이 왜 내 자리에는 없어, 조수석에는 없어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운전석에만 있습니다. 운전석에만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어 트림 보여주시면은 메모리 시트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옵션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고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은 차량이거든요. 들어가서 나머지 옵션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 스마트키는 두 개 갖고 있는 녀석이고요. 기아의 신형 마크가 빛나고 있네요. 현재 시동은 걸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계기판 쪽을 한번 보여주시면은 10만 9천 킬로 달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자계기판 상당히 이쁘죠. 왼쪽 깜빡이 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에 뭐가 있는지 오른쪽에 뭐가 있는지도 다 나옵니다. 자, 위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있으면은 또 좋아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썬루프를 안 선호할 수는 없어요. 썬루프가 있으면 당연히 선호를 하는 건데 젊으신 분들이 이제 썬루프는 조금 더 선호하겠죠. 여는 빈도도 좀 더 많을 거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 기아 커넥티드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블랙박스 설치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도 깔끔하죠. 보시면은 이쪽에 요 점점점점 박혀있는 별들, 여기서부터 도어 트림까지.
롤스로이스요.
롤스로이스는 뭐 위에 박혀야 되는데 그거를 조금 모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ambient가 들어가 있는데 요 ambient 뒤로 이렇게 여기 스피커 나오는 부분 있죠? 스피커 나오는 부분 뒤쪽으로 보시면은 노란색으로 거기도 살짝 ambient 나오고 여기 아래쪽에 그쪽에도 ambient가 살짝 나오죠. 보시다시피 이거는 밤에 보면은 조금 더 화려하게 잘 보일 거고요. 색깔도 물론 변경이 가능합니다. 제 아시는 분은 이게 ambient가 원래 순정인데 요거를 좀 보강한다고 막 부분 부분 더 넣었어요. 요 위에도 이렇게 ambient도 넣고 그렇게 하셨는데 굉장히 환하더라고요. 뭐 하면 좋은데 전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가운데 보시면은 12.3인치의 내비게이션과 12.3인치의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볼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는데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1997년 데뷔한 이후로 이거는 조금 긍정적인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라디오는 잘 나오고 있고요. 보셨다시피 제가 이렇게 터치로 하고 있습니다. 터치. 오, 그럼 여기가 하나의 터치 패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auto, front, rear 그런 버튼들 전부 다 터치고요. 양옆에 있는 조그 있죠? 이게 볼륨 컨트롤러 아니면 채널 조정하는 겁니다. 에어컨 어디 있어? 에어컨은 어디서 만져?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어컨 한번 잘 찾아보세요. 어디 보이실 수도 있고 안 보이실 수도 있고. 말장난이고요. 이 터치 패널 옆쪽으로 보시면 종이 비행기와 바람개비 모양이 있습니다. 지금 종이 비행기 모양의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바람개비를 한번 눌러보면은 터치 패널이 바뀝니다. 다시 종이 비행기 이런 식으로.
이게 저는 너무 상을 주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애초에 차량 자체가 너무 심플해졌어요. 요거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정말 K8 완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 정도. 그렇게 됨으로써 여기 터치 패널은 이렇게 뭐 바람세기 조절 요런 걸로 바뀌게 됐지만, 자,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에어컨 켜고 끄고 그 다음에 온도 조절 방식으로 조그가 바뀌는 거죠. 너무 잘 만든 것 같죠? 다시 한번 터치. 자, 기어 콘솔 보시면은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네요. 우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around view, auto hold 전후방 감지기, 그 다음에 다이얼식 기어가, 2구 컵 홀더 공간, 전자 파킹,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보시면은 여기는 원래 블랙 하이 글로시였는데 요 나무랑 깔맞춤을 하기 위해서 전차주가 요 커버를 요 위쪽에 이렇게 씌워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 색깔로 깔맞춤한 게 너무 괜찮네요. 자, 후진기어에 놓게 됐을 때는 around view 옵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투톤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보시면 요렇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죠. 자, 이쪽에는 반자율주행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요즘 차량과 틀리게 이렇게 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 오른쪽은 오디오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auto light, auto 와이퍼 다 들어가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다. 야, 근데 연비가 상당히 좋은 하이브리드 모델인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는데 옵션까지도 이렇게 좋으면은 안 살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K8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보셨는데 금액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금액 2,620만 원에 전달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하이브리드를 제가 그렇게 강조하진 않았어요. 근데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고 보셔야지 저렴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